그대로 오른다리 들어가고 자세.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오, 자세 정말 좋아, 둘 다.
낮은 자세, 당깁니다. 당겨지지 않아요. 낮은 자세, 당깁니다. 당겨지지 않아요.
와, 모태범.
안 끌려간다, 안 끌려간다, 안 끌려간다, 안 끌려간다.
중심 좀 무너뜨려 보려고 좀 흔들었는데 꿈쩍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밀어붙이고 있는 모태범 오른쪽 왼쪽 계속해서 밀고 갑니다. 밀어붙이고 있는 모태범 오른쪽 왼쪽 계속해서 밀고 갑니다.
와, 민다, 민다. 소다, 소, 소, 소.
모태범 선수가 밀어붙이고 있어요. 홍범석 선수.
이야, 다리 그냥 불도저처럼 다리에 힘을 가지고 밀고 있거든요.
모태범 선수가 밀어붙이고 있어요. 홍범석 선수.
이야, 다리 그냥 불도저처럼 다리에 힘을 가지고 밀고 있거든요.
전혀 당겨주지 않고 있는 모태범 선수입니다.
네.
그 어떤 투기 종목보다 빠르게 결정되는 한판 승부, 매회마다 명장면이 탄생하고 있는 씨름의 제왕이 돌아왔습니다. 지난주에는 김동현 선수가 거구의 정다운 선수를 잡아내면서 중량급 1위에 안착했고 새롭게 추가된 8명의 선수들이 경량급을 채워주었는데요. 오늘 방송에서는 경량급 8인의 순위 결정전과 이어지는 팀 선발 과정까지 모두 보여드릴 예정이며 씨름의 제왕 최대의 upset 또한 기다리고 있으니 이번 리뷰 방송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씨름의 제왕 유튜브 리뷰를 맡고 있는 저는 차도르입니다. 리뷰 외에도 이만기, 이태영 감독 인터뷰, 그리고 씨름의 여왕 우승자인 박은하 장사 인터뷰까지 씨름 관련 컨텐츠가 저희 채널에 올라와 있으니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주에는 경량급의 1차 예선전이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김상욱 선수가 박재민 선수를 손쉽게 제압하며 우승 후보 1위다운 저력을 보여주었고, 모태범 선수 역시 순식간에 승리를 가져오면서 범상치 않은 출발을 알렸는데요. 오늘은 8강전에 남은 두 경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홍범석 선수입니다. 특수부대 출신이자 세계 소방관 경기대회에서 한국 최초로 우승을 차지한 홍범석은 경량급 최고의 피지컬과 강철 같은 체력이 돋보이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그가 지목한 상대는 예상 순위에서 최하위에 선정된 김진우 선수. 그럼에도 운동신경과 근력만큼은 뒤지지 않는다는 그는 최소 3위에 들 수 있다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삿바잡기부터 기싸움에 들어가는 김진우 선수, 힘싸움에서 홍범석이 밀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손기술로 승부를 걸어보는 홍범석, 예상치 못한 앞무릎치기에 힘도 쓰지 못하고 넘어가 버립니다. 경기 시작 1초 만에 승리를 거두는 홍범석 선수, 준비되어 있던 전략이 아니라 김진우의 미는 힘을 본능적으로 반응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나온 동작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씨름 기술을 제대로 배운다면 그 성장 속도가 무시무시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배우이지만 운동선수의 몸을 가진 테리스 브라운과 스포츠 예능의 원조 스타 김승현 선수의 대결입니다. 특히 테리스 브라운 선수는 이번 대회를 앞두고 무려 30kg을 감량하였는데요. 덕분에 타고난 하체 근력에다 순발력까지 더해지면서 이번 씨름의 제왕을 통해 숨겨진 폭발력을 드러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볍게 밀어보지만 버텨내는 김승현. 큰 키의 김승현이 수비적으로 나오자 공격을 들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탐색전이 길어지자 조금씩 힘이 빠져가는 김승현. 체력에서 불리한 김승현이 선제 공격을 시도하자 기회를 포착한 브라운이 과감하게 치고 들어갑니다. 상대가 삿발을 놓은 것을 이용하여 자신이 옳은 방향으로 크게 돌아 1차적으로 중심을 무너뜨린 다음 밀어치기로 끝을 내는 브라운 선수. 생애 처음으로 씨름을 접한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의 실력입니다. 이렇게 8강전의 첫 대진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살아남은 4명의 선수들이 본선에 나서겠습니다. 먼저 4강의 첫 번째 경기는 우승 후보 1위인 김상욱 선수와 김진우에게 초살 승리를 거둔 홍범석 선수의 대결입니다. 맞잡기에서 여유를 보이는 김상욱, 기습적인 밭다리에도 동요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뒷다리를 당겨오면서 배를 붙여보는데요. 와, 완벽하게 들어간 배지기에 천하의 김상욱도 버티지 못합니다. 모두의 예상을 뒤엎은 홍범석 선수의 승리. 중량급부터 경량급까지 아무도 꺾지 못했던 격투기 선수들인데 이들을 드디어 제압한 선수가 나타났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밭다리를 노려봤지만 김상욱이 침착하게 흘려냈고 여기서 한 템포 쉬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2차 공격으로 연결하면서 길게 보던 김상욱에게 제대로 승부를 걸었는데요. 이태현 감독이 평가한 이 홍범석 선수의 움직임은 프로 선수들이 사용할 정도로 고급 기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씨름의 제왕 최대의 이변을 만들어낸 홍범석 선수, 그리고 이 패배 덕분에 승부욕이 불타오른다는 김상욱 선수, 앞으로 두 사람의 라이벌 구도가 몹시 기대됩니다. 다음은 4강 두 번째 대진입니다. 하체 근력에서 자신감을 드러내는 두 선수이죠. 테리스 브라운과 모태범 선수의 대결입니다. 낮은 자세로 시작하는 두 사람, 모태범의 흔들기를 버텨내는 브라운입니다. 계속해서 수비에 치중하는 브라운, 최대한 빈틈을 주지 않으면서 장기전 양상으로 흘러갑니다. 그러자 삿발을 굳게 쥐고 승부수를 띄워보는 모태범, 힘을 잔뜩 실은 잡채기에 중심이 무너지고 이 순간을 놓치지 않으면서 밀어치기로 마무리합니다. 근력에 자신이 있다는 브라운을 힘으로 제압해버린 모태범 선수. 초반 탐색전부터 결정력까지 짜임새가 돋보인 한판이었습니다. 이렇게 결승전 대진이 완성된 가운데 하위권 4명의 선수들로부터 순위 결정전을 치르겠습니다.
먼저 박재민 대 김지우 선수의 대결입니다. 재는 거 없이 모든 걸 쏟아붓는 양 선수, 당기는 힘 때문에 중심을 뒤로 빼지 못하자 두 사람의 거리가 가까워지고 박재민의 안다리 선택이 제대로 적중합니다. 상대가 밀고 들어오자 몸이 붙는 순간을 공격의 기회로 살려낸 박재민 선수, 상황에 맞는 최선의 판단과 함께 완벽한 안다리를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김승현 대 최영재 선수의 대결입니다. 오금 당기기 시도로 다리 삿발을 놓쳐버린 김승현, 아직 자세를 회복하지 못하는 사이 역으로 오금을 당겨줍니다. 힘을 짜내 밀어붙여보지만 방향을 틀어주는 김승현, 공격이 멈춘 순간 그림 같은 되치기가 장렬합니다. 상대의 무게중심이 오른쪽으로 쏠리자 센스를 발휘해서 넘겨버린 김승현 선수, 결코 만만치 않은 최영재를 상대로 upset에 성공합니다. 자, 이어지는 경기는 아직까지 1승도 거두지 못한 선수들의 대결입니다. 모태범, 김승현 선수에게 패배를 당한 최영재 선수와 홍범석에게 무너진 김진우 선수가 만났습니다. 삿바잡기부터 한치의 물러섬이 없는 양 선수, 휘슬이 울림과 동시에 승부가 결정됩니다. 노림수로 밀어치기를 가지고 나온 김진우 선수의 승리, 오른팔에 통증이 있던 최영재의 약점을 제대로 공략하면서 홍범석에게 당한 초살 패배의 굴욕을 최영재 선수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경기 후 자신의 냉정한 작전에 대해 미안함을 표하는 김진우 선수, 다행히도 최약체에서 한 단계를 끌어올린 반면 우승 후보 4위였던 최영재 선수가 최하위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5, 6위 결정전인 박재민 대 김승현 선수의 대결입니다. 이번에도 안다리로 시작하는 박재민, 그러나 김승현의 되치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완전하게 몸이 풀린 김승현 선수, 두 경기 연속으로 예술적인 되치기를 구사해내면서 단숨에 태풍의 눈으로 급부상합니다. 와, 진짜 다시 봐도 정말 소름 돋는 승리네요. 이어지는 경기는 각각 1승 1패씩을 기록 중인 김상욱과 테리스 브라운의 3, 4위 결정전입니다. 안다리로 건드려보는 김상욱, 브라운의 반응이 빠릅니다. 상대의 움직임을 침착하게 따라가는 브라운, 수비 위주의 전략이 아직까지는 먹혀들고 있습니다. 조용히 타이밍을 계산 중인 김상욱, 일부러 힘을 주지 않으면서 긴장을 풀게 만든 다음 기습적으로 안다리를 차 돌리는데요. 이번에는 버텨내지 못하면서 브라운이 크게 떨어집니다. 여유롭게 승리를 가져가는 김상욱 선수, 중심 싸움에 대한 남다른 이해도를 드러내며 현역 선수의 자존심을 지킵니다. 이제 1차 예선전의 마지막 한 경기만이 남아있습니다. 김상욱을 꺾고 씨름의 제왕 최대의 이변을 만들어낸 홍범석 선수와 경량급 최강의 완력을 자랑하는 모태범 선수의 결승전입니다.
낮은 자세로 feinting을 섞어주는 홍범석. 힘의 우위를 바탕으로 밀어보는 모태범. 모래판의 끝자락까지 다다르자 홍범석이 승부수를 띄우는데요. 그럼에도 모태범의 앞중심이 흔들리지 않자 경기는 다시 탐색전으로 돌아가고 똑같은 패턴에 익숙해진 모태범이 완벽한 타이밍에 잡채기로 마무리합니다. 홍범석의 끈질긴 앞무릎치기를 읽어내고 공격이 들어오는 순간 기다렸다는 듯이 끝내버린 모태범 선수. 단 한 번의 위기 없이 3연승에 성공하면서 최종 결과 경량급 1위에 오릅니다. 이렇게 중량급과 경량급의 예선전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지금부터는 두 체급의 선수들이 한 곳에서 경쟁하게 되고 총 4개의 팀으로 나뉘어져 진행됩니다. 또한 지난 씨름의 여왕과 마찬가지로 이만기, 이태현 감독이 각각 2개의 팀을 맡게 되는데요. 먼저 코치진들의 회의를 통해 팀원 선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김동현, 정다운 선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데려오겠다는 이태현 감독, 이만기 감독 역시 같은 생각인 가운데 최장신의 김요한 선수를 우선순위에 두고 있습니다. 그럼 씨름의 여왕에서 우승자를 배출해낸 노범수 코치의 선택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택은 삿바 번호 1번 김동현 선수입니다. 몸무게에서 유리한 정다운 대신 김동현을 선택한 이만기 팀. 아마도 체급보다는 기술력을 중시한 것 같은데요. 이어지는 박민교 코치의 지목은 예상대로 정다운 선수입니다. 자, 이변 없이 1, 2위 선수가 모두 뽑힌 지금부터는 제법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특히 중량급의 경우에는 남은 선수들의 기량 차이가 거의 없는 대신 체격 조건과 스타일은 상당히 다른데요. 긴 고민 끝에 내린 문영석 코치의 선택은 3위의 핏블리 선수. 상하체 근력이 모두 좋아 안정적이라는 점에서 핏블리 선수를 뽑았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문준석 코치가 줄리엔강 선수를 선택하고 마지막 지명의 우선권으로 황충원 선수까지 데려갔습니다. 1위부터 4위까지 차례대로 뽑힌 다음 5, 6위 선수를 건너뛰고 7위를 선택한 것인데요. 이어지는 문영석 코치의 선택은 6위의 강재준 선수. 팔다리가 짧고 배가 나온 체형이 오히려 씨름에 적합하다는 문영석 코치는 강재준 선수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면서 모두를 놀라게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박민교 코치가 이장군, 김요한 선수를, 노범수 코치가 금광산 전태풍 선수를 선택했고 이제 두 명의 선수만이 남았습니다. 문영석 코치의 마지막 선발은 카바디 국가대표인 김환 선수. 이만기 감독 역시 김환 선수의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샘 해밍턴 선수가 문준석 팀으로 배치되었고 이제 경량급 팀원 선발로 이어집니다. 문준석 코치의 첫 번째 픽은 이변 없이 모태범 선수입니다. 자연스럽게 다음 순위인 홍범석을 가져간 문영석 팀. 연이어 박민교 코치가 김상욱을 지목하면서 1위부터 3위까지 모두 뽑혔습니다. 그리고 노범수의 선택은 박재민과 김승현 선수. 의도치 않게 모든 팀원들을 40대로 꾸리게 되었습니다. 그럼 확정된 네 팀의 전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김동현, 전태풍, 금광산, 김승현, 박재민의 샌드타이거.
핏블리, 강재준, 김환, 홍범석, 김진우의 블랙 데빌즈, 정다운, 이장군, 김요한, 김상욱, 테리스 브라운의 사빠 워리어, 줄리엔강, 황충원, 샘 해밍턴, 모태범, 최영재의 캡틴 코리아. 이렇게 최종적으로 네 팀이 완성되었습니다. 앞으로는 본격적인 기술 훈련과 함께 단체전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평균 순위로는 샌드타이거 팀의 전력이 가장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과연 어떤 반전 드라마가 쓰여질지 각종 고급 기술이 쏟아져 나오는 이번 씨름의 제왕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매주 화요일 오후 8시 TVN 스토리와 ENA를 통해 방영되는 씨름의 제왕 리뷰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도르였습니다.
제 아니라는 거를 진짜 모든 사람한테 보여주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예능 없이 100kg.